은혜와 나눔이 있는 GCC 사순절 온라인 말씀 묵상 챌린지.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해 코로나 바이러스로 함께 나눔에 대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금, 이번 사순절 온라인 말씀 묵상 챌린지를 통해 모두가 예수님을 깊게 생각하는 시간을 계속해서 지켜나가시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순절 제삼십오 일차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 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오늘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본문부터는 이제 예수님께서 잡히시는 날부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는 시간까지의 여정을 다루게 됩니다. 이제 며칠 후면 예수님께서는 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로 알려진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너무 마음이 아파서 얘기하고 싶지 않지만 그럴지라도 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 길은 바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선택하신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연약하여 죄의 크기와 상관없이 같은 죄들을 반복합니다. 죄에 대한 잘못을 깊이 뉘우친다고 해도 시간이 흐르면 또다시 비슷한 죄들이 우리 가까이에서 유혹하고 있는 현실을 볼 수 있습니다. 크리스천, 비크리스천, 남녀노소 상관없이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와 비슷한 행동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만 해당될 수 있게 범위를 좁혀서 그렇다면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은 어떤가요? 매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라는 예수님의 요청에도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예수님께서 직접 제자들에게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고 나와 함께 깨어 있자고 말씀을 하셨어도 육신의 약함, 즉 사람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항상이라는 단어를 지키기가 힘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같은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때마다 제자들은 피곤하고 졸린 눈으로 깨어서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매번 같은 상황이 반복이 되어도 예수님은 계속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땀방울이 피가 될 때까지 기도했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려온 이유는 그들이 깨어 기도하기를 바라는 마음, 예수님과 함께 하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인간적으로 힘들기에 의지하고 함께 버텨줄 동역자를 찾기 위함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엿볼 수 있습니다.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입니다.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여러분, 예수님도 죽음 앞에서 잠시 두려워하셨습니다. 우리가 죽음 앞에 나약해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그 두려워하는 죽음을 자신에게 허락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께서도 그 많은 두려움 가운데 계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 가운데 함께 기도로 버텨줄 동역자를 찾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나약하고 부족한 사람들이라는 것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 혼자 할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습니다. 나를 도와주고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내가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옆에서 힘을 실어줄 동역자들이 꼭 필요합니다. 혼자 하면 지치지만 함께 하면 버틸 힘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걸어가야 할 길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잡히시기 전 제자들에게 함께 모여 서로를 위해 기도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보여주셨습니다. 나의 개인적인 기도뿐만 아니라 서로를 위한 중보기도 또한 중요하다고 몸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모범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큰 도전을 줍니다. 여러분은 지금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수님을 묵상할 동역자들이 계신가요? 그레이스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모두 주님께서 찾으시는 동역자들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을 맞이하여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시며 지금 나약한 상태로 있는 나와 우리 모두를 위해 서로 기도하며 함께 동역하실 수 있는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깐! 말씀 묵상 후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푸짐한 선물이 와르르. 모두 함께 말씀 묵상해요.